오늘은 비전 크리에이터 대표님이신 정주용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유, 그 과거에 체인지 그라운드에서 함께 해서 우리 영상 한번 떴었죠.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그 새롭게 어, 그 독립 채널 운영하시는 거 너무 축하드리고 제가 꼭 나오고 싶었는데 불러주셔서 영광입니다.
아, 아닙니다. 네. 음. 네. 아, 아, 아닙니다. 이렇게 그 월요일 오전 시간 정말 바쁘실 텐데 이렇게 제가 문자 조심스럽게 드렸는데도 너무 선뜻 이렇게 맞이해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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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린 케미가 잘 맞기 때문에 <laughs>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이렇게 사무실 이렇게 입구에 들어오는데 어, 정말 근데 좀 느낌이 다른 곳하고 많이 다르더라고요.
예, 예. 네, 제 아, 아지트고 저희 사무실은 이제 그 제가 유튜브도 하고 운동도 하고 이렇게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음악도 하고 그냥 예, 제 입장에서는 행복 지수를 올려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그래서 이제 저희 회사는 비상장 한국의 이제 글로벌로 어, 비전을 갖고 그 성장하는 회사들한테 비전을 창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비전 크리에이터인데, 어, 저희가 또 투자한 회사들이 뭐 코스닥, 나스닥 계속 지속적으로 상장하고 성장하고 있어서 어, 저는 요즘에 되게 행복한 마음으로 감사하게 이렇게 투자 공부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어, 계속 그냥 투자라는 거는 끊임없이 미래를 공부하는 어떻게 보면 학문이에요.
예. 음. 음. 피아노도 치시고. <laughs> 음. 음, 맞아요. 음. 음. 예. 아. 예. 아. 예.
그러니까 공부가 빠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서 어, 이 장소는 바로 저의 공부방입니다.
아.
<laughs>
그 제가 알기로 그 워런 버핏도 우쿨렐레를 되게 잘 연주하고 심지어 작곡까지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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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예, 작사, 작곡을. 근데 저도 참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제가 다른 것도 좀, 좀 가봤지만 이렇게 대표님 그 사무실에 공간에 이렇게 기타하고 피아노가 있는 거는 처음 본 것 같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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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이제 저는 이제 음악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돈에 대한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하다 보면 사람이 이렇게 되게 근시안적이고 시각이 좁아질 위험이 되게 커요.
예. 아. 음. 아.
왜냐하면 맨날 똑같은 걸 생각하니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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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니까.
음.
근데 그 자연에 나가서 자연을 느끼고 음악도 느끼고 그냥 시도 읽고 이렇게 하다 보면 다시 좀 생각이 열리면서 어, 나는 누군가, 여기 지금 시대의 변화는 뭐고 뭐고, 어, 나는 여기서 어떤 방향을 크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아. 어. 음.
어, 어떤 좀 장기적인 관점이 갑자기 선물처럼 주어지는데, 이런 창조적인 생각의 근원은 예술적인 상상력에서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음. 아.
예.
그러니까 그게 투자에 도움이 된다라는 것이죠.
엄청 도움돼요. 예. 꽉 막혔을 때 어, 좋은 음악 듣고 좋은 음악을 내가 연주를 하게 되면 어, 새로운 감수성 속에서 어, 내가 앞으로 육 개월 후는 십이 개월 후는 이런 거에 좀 더 관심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되고, 그거는 마음의 여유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어. 음. 어. 어.
쫓기면은 안 보여요.
어.
예.
그 투자와 그러면 이렇게 악기 연주 시간이 이렇게 바뀌신 건 아니죠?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전업하신다거나.
<laughs> 근데 지금 아니, 그, 그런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음.
어, 오십 대 때쯤에 앨범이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사주시는 거고. 예. 그래서 항상 이제 공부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지속하는 거. 어, 지속하는, 내가 십 년, 이십 년을 꾸준하게, 어, 하나의 분야를 깊이 공부를 한다는 거는 엄청난 인내심이 필요한 거거든요.
음. 음.
그 인내심은 즐겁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즐겁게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하면서 할 때, 어, 탁월함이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그 탁월함을 위해서는, 어, 내가 행복한 거, 하루하루, 네, 이 순간이.
음.
네, 그러려면 어떤 게 필요하냐 했을 때 저는 이렇게 음악과, 아, 운동과 <laughs> 이런 것들이 다 갖춰줘야 되는 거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대표님께서 대표님의 회사 이 전체적으로 한 칠백억, 팔백억 정도를 이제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투자 관심 많으신 분들 들으실 텐데 진짜 너무 그 주식 시세표나 그래프에 이렇게 몰입되는 게 아니라 정말 대표님처럼 좀 다른 부분, 취미 이런 것도 좀 가지시고 자연도 좀 벗삼아서 그렇게 하시는 게 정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예. 네. 맨날 이렇게 놀기만 하면 안 되고요.
안 되고.
이제 막 갑갑하고 특히 막 하락장, 폭락장 하면은 그럴 때는 오히려 호가창을 닫아놓고 내가 세워놨던 가설에 큰 이상이 없는데 그냥 세상이 공포 속에 막, 어, 미쳐 돌아가요.
음. 음. 어. 어. 어.
공포감에.
어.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 멀쩡한, 낮에는 멀쩡한 길이었는데 깜깜한 밤이 된 거예요. 어, 횃불도 없이.
음.
그러면은 공포감이 막 엄습하잖아요. 조그만 소리만 나더라도 사람이 어, 앞에 절벽이 있을 것 같아 이러고.
음.
그럴 땐 그냥 눈 감고 자야 돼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냥 호가창을 닫아놓고 나가서 자신이 원하는, 어, 즐거운 일들을 하면서 시간을 흘려보내야 돼요.
음. 음.
그러면 세상은 원점으로 다시 돌아와요. 네, 헝다 있었잖아요, 올해.
어. <laughs> 네. 아, 맞아요. 제가 그때 전화도 드렸었는데.
예, 별 이슈 없다고 말씀드렸죠. 예, 지금 지나서 헝다 가지고 리만 사태가 났습니까?
맞습니다. 음. 음. 아, 안 났어요.
안 났죠. 예, 그 당시에 제가 괜찮다고 할 때는 악플 엄청나게 달렸어.
예. 아.
네가 뭔데 그걸 괜찮다고 하냐.
음.
아, 근데 십몇 년 하다 보니까 <laughs> 이건 이 또한 지나가던데.
음.
그런데 그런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근거에는 하루하루 내 삶이 행복해야 돼요.
음. 음.
그래야 현상이 더 잘 보여요. 네.
아. 그래도 이 뭔가 괜찮다는 심리를 갖고 좀 숙면을 취하고 이러려면은 우선은 그 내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 자산이 그래도 좀 좋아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적절하게 배분이 돼 있어야 돼요. 적절하게. 그래서 연령대별로 다를 것 같아요.
음.
이십 대 때에 집을 한 채 갖고 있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음.
금수저가 아닌 이상.
어, 어.
그래서 이십 대 때는 어쩔 수 없이 공격수 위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아.
예, 그래서 그 뭐 예를 들어서 중년이다, 저처럼 사십 대, 오십 대다.
음.
그러면은 사사이 전략이 맞아요.
음.
예, 이제 수비수와 미드필더, 그 공격수 하면 수비수 사, 이제 고-, 미드필더 사, 공격수 이.
사사이. 어. 어. 음. 어. 어.
공격수에 암호화폐도 있고, 뭐 진짜 울트라 하이 고성장, 이제 초고성장 주식들이 여기 공격수에 있겠고, 미드필더에는 뭐 네이버나 뭐, 뭐 구글이나 아마존 이런 친구들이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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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어, 그게 미드필더예요?
예, 그리고 수비수는, 수비수는 사실, 아우, 그, 그 미드필더죠.
공격수가 아니고?
예.
미드필더. 음.
수비수에는 이제 부동산 같은 안전자산이 있는 거예요.
음. 아.
부동산은 이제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이 한다고 보면 웬만하면 안 깨집니다. 예.
음.
지금도 막, 아, 부동산 매수세가 없다. 뭐 상승폭이 꺾였다. 상승세가 빵이다. 떨어졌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음.
<laughs> 그 과거에 이천십 년, 십이 년 뭐 해가지고 뭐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때도 있었다. 폭락할 때도 있었다.
음.
이런 얘기를 하는, 어, 분들이 있는데, 부동산 이 년 만에 팝니까?
음. 그렇죠.
보통 보유하면 십 년 보유하잖아요.
안 팔죠.
그죠?
맞습니다.
십 년 보유했으면 지금 몇 배 갔잖아요.
음.
<laughs> 부동산 같은 안전자산은 이렇게 수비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같은 경우는 이런 부동산과 주식과 암호화폐를 적절하게 믹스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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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뭐 말씀드린 것처럼, 어, 부동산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요. 특히 삼십 대 중반 이후 되면 아이들이 크잖아요.
음. 음.
그 사람이 어떤 부동산이 절실하게 필요한 시기는 언제냐면, 이건 동서양을 막론합니다. 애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
음.
예. 왜냐면 유치원 다닐 때만 해도 아이들이 인지적인 그런 게 별로 없어서 너 어디 살아? 이런 게 별로 없어요.
음.
그리고 초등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는 쭉 친한 친구 되죠.
아.
불알 친구잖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초등학교 고학년 때 친구가 계속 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어떤 그 피어 그룹, 동료들의 어떤 이런 문화나 이런 것들이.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난 간절하게 집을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건 초등학교 들어갈 때면 이제 삼십 대 중반, 후반, 사십 대 요 사이인데, 그 기간에 집을 살 확률이 되게 높다 이거죠.
음. 음. 그 사이. 네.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그 전에는 수비수가 좀 비어 있어도 상관없는. 예.
아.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는 좀 공격적으로 운용을 해도 밑자의 본전이에요.
네. 초반까지는. 음.
왜냐하면 인생 현금 흐름에서 그 이후에 벌 돈이 더 많아. 거꾸로 얘기하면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까지 아무리 깨먹어도 사십 대 때 깨먹을 돈보다는 훨씬 작아요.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인생 전체에서 보면 리스크가 작은 시기예요. 예, 거꾸로 얘기하면 리스크가 있는, 어, 투자를 하시더라도, 어, 다시 나중에 make up, 예, 뭔가 이렇게, 어, 다시 그 재도전을 할 수 있어요.
음. 음. 보완이 되고.
근데, 어, 오십 대 후반, 육십 대에 은퇴 자금 가지고 공격적인 투자, 암호화폐에 몰빵을 했다.
아. 음.
이러면 말이 안 되는 거죠. <laughs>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거고, 무조건 은퇴 시점에서는 부동산이 가장 큰 자산이어야 되고, 안정적으로 블루칩들을 다 담아놓고, 그것도 한국, 미국, 중국 이렇게 좀 분산적으로, 지역 분산적으로 해놓고, 그리고 일부 자산의 한 십 퍼센트 이하 정도를 암호화폐나 아, 초위험 자산인데 좀 미래적인 거 있잖아요.
어. 어. 어.
뭐 인공지능, 자율주행, 뭐 로봇 막 이런 새로운 것들에 공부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메타버스 하면서 새롭게 어떤 정찰병 등을 던져 놓을 수는 있겠으나, 어, 은퇴 자금 가지고 정찰병이 막 반 이상이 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음.
네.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연령대별로 다른 어떤 포트폴리오 전략이 필요한 겁니다.
그 음.
네.
어. 그 기업 투자를 주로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부동산 투자의 중요성을 얘기하시니까 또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부동산 투자하지 말고 교육비도 쓰지 말라는 분이 있는데 저는 완전 반대예요.
음. 음. 어.
왜냐하면 부동산을 왜 안 해요? 돈 벌면 다 부동산 사요.
음.
그게 인간의 본능이에요. 의식주, 주.
음.
<laughs> 이 의식주 중에서 제일 큰 비중이 주잖아요.
음.
주거잖아요. 주거가 해결 안 되면 사람이 이 불안감이 많아져요. 예. 초등학교 때 애들 세 번 전학시키면 애가 어떻게 되겠어요?
아. 친구들 다 끊기고.
오, 그 인생이 힘들어요.
맞아요.
그럼 아이한테 그런 걸 주고 싶겠어요?
음.
안정적인 걸 주고 싶겠어요? 아빠로서 당연히 나는 안정적인 뭔 좋은 환경을 주고 싶잖아요.
음.
그러니까 주거는 사게 되는 거예요.
음.
예, 안 그러면 전세가 막 올라가고 하면은 계속 돌아다니니까. 그래서 이거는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이거죠. 예. 그 현금의 유통량이 많아지면, 그래서 엠투의 그 상승 곡선하고 부동산 가격 곡선은 똑같습니다.
음. 어. 똑같아요.
예, 미국이나 미국 뉴욕 맨하탄이나 상하이 푸동이나 한국의 강남이나 똑같아요.
어. 음.
단, 어, 지방의 그 아파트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건 그 희소한 자원이라고 보긴 어려워요.
음.
그래서 똘똘한 한 채 얘기를 하는데 전 그거 엄청 동의하고, 어, 기왕이면 이 급, 삼 급지, 이 급지, 일 급지로 나눈다 하면 급지를 올려가지고 계속, 어, 자산이 모이는 대로 위험한 투자, 주식이나 암호화폐나 이런 새로운 투자를 해가지고 쌓이는 돈에, 어, 수익을 일정 부분 계속 이제 그, 그 모아가지고, 어, 한 번씩 계단식으로, 어, 뭐, 예, 예를 들어서 이삼십 평대 뭐 약간 서울 외곽에 샀었다 그러면은 돈이 자산이 모였어요.
음. 뭐. 음. 음. 멋있네.
예, 그러면 안으로 또 점프해서 더, 어, 좋은 지역으로, 어, 예, 평수 넓혀서 하든 아니면 그냥 내 평수가 만족하다 그러면은, 어, 더 좋은 지역으로 들어오는 게 좋아요.
아. 좀 평수 넓혀서 하고. 음. 음.
지하철 돼 있고 학군 좋고 한 대로 계속 옮겨가서 궁극에는 나중에 그러면 뭐 나이 들어서 오십 대, 육십 대 때 나의 목표는 강남 입성이야 뭐 했어.
예. 음.
그러면 은퇴해도 이 똘똘한 한 채가 나의 은퇴 자금을 지켜준다 이거죠. 이게 계속 올라요.
음.
네.
그러면은 이십 대 때는 아까 말씀하신 게 그 수비수, 부동산이 뭐 있을 리가 없다고, 예, 그렇게 보면은 이제 미드필더 이상으로 주식과 암호화폐 위주로 투자를 하되 거기서 돈이 벌리면 그거를 이제 부동산에, 아, 그렇게 자산 배분을.
네. 없으니까. 네. 그쵸. 예, 예, 예. 해야죠. 예. 예. 맞아요. 지금도 뭐 이, 삼억 가지고도 어, 투룸 오피스 어, 텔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음. 아.
근데 원룸 오피스텔은 사실은 연동이 안 되지만 투룸 오피스텔만 해도 어, 근처의 아파트 가격하고 똑같은 곡선으로 올라가요.
음. 아. 음.
왜냐하면 이게 대체제가 되니까.
음, 주거의 대체제가.
예, 주거로 뭐 애들 데리고 여기서 초등학교 다니려고 막 좁지만 꾸역꾸역 여기 학군 때문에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그건 결국 학군과 교통으로, 어, 함수가 매겨지니까 원룸하고는 또 다른 개념, 아파트의 연장선상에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런 거는 사실은 십억 미만에도 살 수 있어요. 뭐 십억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
음.
이거는 사실 loser mind. 찾으면 나와요. 찾으면 나와요.
음.
그렇다고 막, 어, 구축에 뭐, 뭐 재개발 가능성 없는 빌라를 사고 이러면 또 리스크가 있겠지만, 좀 그래서 기준은 뭐냐면 내가 살 수 있는 곳, 어, 내 아이와 함께, 어, 살만한 그 주거, 예, 그런 기준으로 보시면은 그러면 이제, 어, 기회는 계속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주식하고 암호화폐 거기서 이제 돈을 좀 벌려면 그래도 이게 좀 비중이 혹시 뭐 어느 정도 가져가면 좋을지 이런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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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십 대라고 하면, 어, 암호화폐와 주식의 비중을 그래도 주식 비중을, 어, 그 두 배 이상 있어야 된다고 해, 생각해요.
음. 어.
그래서 이 대 일 정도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고, 어, 뭐 이게 너무 공격적이다 생각하면 칠, 그쵸.
어. 칠 대 삼 정도.
칠 대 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게 너무 공격적이다 생각하면 뭐 그 팔을 주식에다 넣고 이 정도를 이제 그, 그 암호화폐에다 넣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 난 진짜 공격적이고, 어, 난 암호화폐를 백서를 다 읽으면서 공부를 한다 라고 하면 사실 그렇게 해야 돼요.
칠 대 삼. 어. 어. 아. 음. 음. <laughs> 네.
예. 그렇게 하면은 오 대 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예. 왜냐하면 요즘 보면은, 어, 주식 계좌보다 업비트 암호화폐 계좌를 먼저 만드는 이십 대들이 있어요. 이거를 어른들이 되게 나쁘게 생각하고 이걸 안 좋게 보시는 주식 투자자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그거는 닫힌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예.
음.
열린 마음으로 보면은, 어, 미래지향적인 메타버스에 사용되는 자산에 대해서 이십 대가 가장 어떻게 보면 빠르게 적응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아.
전 그렇게 생각하고, 메타버스 시대의 crypto와 이게 함께 돌아가거든요.
음. 음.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어, 잘못됐다고 생각할 게 아니라, 아, 주식도 해야겠다.
음. 음.
암호화폐가 이만큼 있다고 하면 너무 비중이 높아요. 아, 이걸 판다는 얘기가 아니라 새로, 어, 버는 월급들은, 어, 주식을 해서 암호화폐와 주식을 일 대 일 정도는 맞춰주세요 라는 조언을 드릴 것 같아요.
음.
절대로 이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음.
예.
네. 그렇게 해서 그럼 암호화폐를 한 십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오십 퍼센트까지 어, 공부하면서 하면.
네, 뭐 많게는 오십 퍼센트도 된다. 예. 이십 대시고 본인이 공부를 깊이 하고 원칙이 있다라고 하면, 예.
음. 예. 그러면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장기 투자, 그리고 가치 투자 이런 쪽으로 이제 막 추구하시잖아요.
네. 네. 그쵸. 예. 예, 예.
단타보다는요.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예요. 예.
암호화폐, 암호화폐도 그렇게 해요?
예, 사고 안 팔아요.
어, 아, 그런구나.
<laughs> 예.
어, 네.
루나 열 배 났어요, 올해.
아, 원칙은 똑같은 거군요.
네, 똑같아요. 예.
아,
그것도 피터 린치의 그 비즈니스 현장에서 답을 찾아라.
어,
똑같은 원리로 대입했는데, 어, 루나, 테라 그 생태계가 막 올해 막 수십 배 성장하니까, 어, 이게, 어, 거의 백 배 넘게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그, 그 생태계 성장 속도는.
어마어마하구나.
근데, 어, 그래서 주, 이, 어떻게 보면 루나 토큰 가격의 성장은 한 열 배 정도 이루어졌죠.
네. 어,
예. 그래서 사실은, 어, 그 데이터 플랫폼에 투자하는 투자 논리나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투자 논리는 똑같습니다.
음, 아, 네.
예.
그러면 주식으로 이제 투자를 할 때 우리가 좀 어떤 그런 시각 장기적인 시각을 갖고 좀 어떤 기업을 좀 모아가면 좋을지.
네. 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주식이나 암호화폐나 다 똑같은 하나의 로직인데, 어, 데이터로 이 시대는 규정이 된다.
음. 음. 데이터. 음.
데이터가 이 시대의 석유다. 그래서, 어, 이 데이터라는 거는 석유는 시추하면은 고갈이 되지만 데이터는 시추하면 시추할수록 더, 어, 인사이트, 이 데이터가 결국 클라우드 공간에 가서 클라우드에서 분석이 돼서 이것이 에이아이로 어, 새로운 인사이트를 주면서 시대를 새롭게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고, 이게 우리 생활의 곳곳으로 지금 스며들고 있는 긴 한 백 년의 시간에서 보면 되게 초기 단계일 수 있다.
네. 음. 예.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인터넷 버블 구십구 년도 그 시대에 인터넷이 시작을 해서 결국 이십 년의 시간 동안 아마존이 세계에서 제일 큰, 어, 기업으로 이렇게 우뚝 서게 됐는데, 이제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이제 더 심화가 될 거고, 이 에이아이 시대의 쌀알은 데이터고, 그래서 이 데이터를, 어, 돈을 받으면서 축적하는 회사, 이, 이, 그러고 나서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 우리의 생활 곳곳으로 스며들어서 편리하게 해줘서 비가역적으로, 어, 우리가 그 편리함에 중독될 수밖에 없게 이렇게 좋은 사용자 경험을 만들어주는 그런 기업들을, 어, 찾으려고 하고, 한국에서 제일 좋은 회사는 누구냐?
음. 네.
그래서 네이버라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 이 순간에도 가격이 괜찮아요.
아 네이버.
예.
어.
그래서 그냥 네이버는 눈 감고 아무 때나 사시면 되는, 되는 거예요.
아 지금도 괜찮다고 보세요?
왜, 왜 그런지 알으세요?
어. <laughs> 네.
얼마나 쓰세요? 네이버?
네이버 매일 쓰죠.
그죠?
네.
삼 년 전에 네이버를 쓰는 빈도와 지금 생각해보면 확 달라요.
음. 음.
예약도 가능하고 음식점도 알아보고 뭐 물건도 사고, 쿠팡에서만큼 네이버에서 가격 본다 이거죠. 예. 그래서 네이버에서 구매도 하고, 네이버 블로그 항상 보고, 예.
네이버.
네이버에서 진짜 우리의 삶의 대부분이 이루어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앞으로 더 심화되고, 네이버는 또 글로벌하게도 웹툰, 웹소설 뭐 등등 컨텐츠 측면에서 상당히 뛰어난, 그리고 기업 문화도 좋고, 그래서 한국에서 지금 시점에서 제일 좋은 회사 누구냐라고 하면 저는 단연코 네이버.
음. 아 그러세요?
네, 삼성전자 아니고요.
아 그러세요?
삼성전자는 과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전히 제조예요.
어.
삼성은. 예.
음.
데이터로 데이터를 돈 버는 회사가 아니라, 어, 데이터 시대에 어떤 뭐 쓰리 쿠션 먹고 도움을 받는 회사가 삼성전자라고 하면, 한국의 데이터 헤게모니를 장악하고 있는 회사 누구냐? 네이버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많이 또 질문 받으셨을 것 같은데 카카오는 좀 어떠세요?
카카오는 지배구조가 네이버보다는 좀 열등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대기업 아니냐, 대기업 재벌 구조, 여기에서 자유롭지가 않아요.
아.
근데 네이버는 이해진 의장의 지분율이 상당히 낮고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그 안에 그런, 어, 어떤 지배구조 측면에서 훨씬 좀 그 뭐 빅테크 이, 이 프레임에서 좀 자유로운 측면이 있어서 또 좋다고 보고요.
음. 어. 음.
네, 그리고 어, 글로벌한 행보나 이런 것도 저는 네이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라인 같은 경우 일본에서 그렇게 대박 내고, 그거는 단군 역사상 진짜 <laughs> 이렇게 쉽지 않아요.
네. 음.
그 외국 회사 가가지고 일본에서 그렇게 잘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어.
그리고 동남아 합쳐서 라인이 지금 몇억 명의 그런 걸 갖고 있고, 어, 네이버가 그 일본에서는 아예 소프트뱅크랑 한집 살림을 하잖아요. 제트홀딩스로 만들어서.
음.
그런 것도 저는 되게 유연한 것 같고, 예, 투자 지주 회사로서 글로벌 투자도 잘하고 있고, 예, 여러 가지로 저는, 어, 네이버는 좀, 어, 완성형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 아마, 어, 한국에서 좀 더 주목해야 될 분야는 뭐 우주항공 분야에서 충분히 좋은 비즈니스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인텔리안테크 같은 회사 관심 가질만 하고, 그리고 새로운 어떤 엠지 세대의 소비 이런 거 방향을 좀 상징하는 회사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예, 젝시믹스 브랜드 있죠.
네. 어. 예. 네.
예, 그런 회사도 재미있는 것 같아요. 예, 약간 제조긴 제조인데 좀 말랑말랑해요.
음.
예, 약간 룰루레몬 같은 느낌 좀 나고, 어, 그리고 또 한국의 바이오 기업들 전 다 앞으로 더 좋다고 생각해요.
네. 음.
그러니까 올해 담금질이 있었어요.
네.
되게 어려움이 있었죠. 많이 떨어지고 막 했는데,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비롯한 뭐 올릭스 뭐 등등 되게 많은 한국의 그 기업들이 뭐 본질이 나쁘지 않습니다.
음.
뭐 에스티팜 이런 회사도 좋고, 예.
어.
그래서 요런 그 어떤 사람들이 이제 지금 뜨겁지 않거든요. 예. 아, 뜨거운 것에 손을 대면 손이 다쳐요. 예, 손이 뒤져.
음.
이렇게, 아, 뜨거. 이렇게 손이 따가요.
음.
예. 차가운 거에 손을 대면은 그때는 차갑지 몰라도 이제 나중에 따뜻해질 때 내가 수익을 누릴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주로 남들이 안 보는 것, 남들이 외면하고 있는 것들을 더 어, 들여다보려고 노력하고요. 예.
아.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스퀘어나 페이스북 같은 데가 올해 사명을 변경했잖아요. 스퀘어는 블록으로 바뀌고 블록체인 쪽으로 뭐 crypto 쪽으로 더 올인하겠다 해서 잭 도시가 트위터도 그만뒀잖아요.
네.
네.
어.
좋다고 봐요.
네.
왜냐면 그 사람이 인생 걸고 지금 뭔가를 하잖아요. 근데 월가에서는 어떤지 알아요? 그럴 때 안 믿어줘요.
음.
아, 앞으로 갈 길이 얼마야. 이게 하루아침에 되겠어?
음.
어? 하면서 이제 오, 오래 못 기다리겠다고 다 돈을 빼거나 해가지고 주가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어.
근데 저는 그럴 때 싸진다고 봅니다. 예.
어.
싼 거, 차가운 거, 그것을 건드려야 뭔가 된다고 보고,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이제 메타 플랫폼, 메타라는 이름으로 사명 변경하니까 사람들이 야, 이게 언제 되겠어?
음. 음.
뭐 당장은 힘들겠네 라고 생각하는데, 어, 당장 삼 개월, 육 개월 보고 난 투자한 게 아니라 이 년, 삼 년 장기간에 걸쳐서 이 사람이 십 년지 대계로 가는 거를 나는 믿어줄래.
아.
어, 브이알에서 대박이 될 것 같아. 오큘러스 판매량이 좋은 것 같아. 실제 오큘러스 브이알 이 퀘스트, 이 그 기기 판매량이 엄청 급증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어, 페이스북 전체 매출에서 미미해요.
네.
그런데 이게 일억 명, 이억 명이 이 브이알 기기를 쓰고 브이알과 에이알과 이거 합쳐져서 엑스알이라고 하고 이 생태계 안에서 사람들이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을 어, 일도 하고 회의도 하고 소통도 하고 그리고 게임도 하고 그 안에 돌아가는 경제는 또 crypto가 담당을 하고 그럼 스퀘어와 이 페이스북이 다 어우러지는 그런 세상이 앞으로 올 거라고 생각하면 이 두 회사 주가 떨어졌을 때가 살 기회라 이거죠.
어. 네. 음. 아.
차가울 때. 남들이 안 될 거야 라고 어, 비난하고 이렇게 좀 시니컬하게 바라볼 때 나는 긍정을 좀 더 해주면 거기에서 초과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음.
농부의 마음으로.
네. 하, 농부의 마음.
네.
진짜 단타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이제 네.
단타는 재능이 있는 분이 따로 있어요.
음.
그러니까 결정을 해야 돼요. 난 농부인가 사냥꾼인가.
어.
예. 근데 그동안 사냥꾼 역할을 해봤는데 잘 안 된다고 하면 사냥꾼이 아닌 거예요.
음.
그냥.
음.
예. 전 사냥꾼이 아니에요.
<laughs> 어.
저는 농부가 좋더라고요. 예. 울타리 딱 쳐놓고 나의 울타리 안에서 미국, 중국, 한국 주식 그리고 부동산, 어, 뭐 내가 아는 부동산, 예.
음. 어.
그리고 내가 아는 암호화폐, 예. 이더리움, 뭐, 뭐 솔라나, 뭐 테라, 뭐, 뭐 폴리곤 요즘 공부하고 있고, 예, 등등 이렇게 해서 이런 걸 전체를 딱 울타리 해놓고 여기는 내 영역이야.
어. 음.
어, 그리고 새로운 영역을 계속, 어, 하려면은 주변에 내, 내 영지의 바깥에 있는 것들을 계속 또 탐험을 해야죠.
음.
근데 탐험하는 게 메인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내 있는 거 이 안에 걸 수성을 하고 지키고 키우고 잘 이제 키워야죠.
음. 음.
네. 근데 흉작이 날 수도 있어요.
아.
올해 중국 빅테크 흉작이야.
<laughs> 네. 어.
예.
어.
중국 관련된 거 다 안 좋았어.
음.
계속 안 좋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시점에 차갑고 괜찮은 거, 어, 중국의 바이오 전기차 내년에 훨씬 좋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중국의 빅테크보다는 중국의 스몰 테크는 여전히, 어, 유효하게 괜찮을 수 있다.
네. 네.
텐센트 계열의 스몰 테크 이런 것들.
어. 아, 그러면 대표님 이거 약간, 약간 기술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런 기업들을 이렇게 투자를 하다가요.
네. 네.
그 중국 예시처럼 이게 큰 폭의 하락을 했어요.
네. 네.
그럼 언제 이렇게 추가로 분할 매수를 하면 좋은 그런 타이밍 같은 게 있나요?
근데 일단은 막 섣불리 분할 매수를 하기보다는, 어, 막 폭락 장세가 오고 두들겨 맞잖아요.
어. 어. 네. 네.
정신을 빨리 차려야 돼요.
네. <laughs>
어, 이게 장기적인 거냐, 아니면 일 년 갈 거냐, 육 개월 갈 거냐, 삼 개월 갈 거냐, 일시적인 거냐 판단을 하는데, 저는 어, 중국 빅테크에 대한 규제는 아마 이게 이, 삼 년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아.
예. 그래서, 어, 비중을 낮춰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어, 그냥 이걸 무조건 팔아버리면 그냥 손실 확정이잖아요.
어, 맞아요.
그건 제 원칙에 안 맞고. 그래서 이거를 다소 예를 들어서 비중이 이만큼 있었으면 비중을 낮춰야 되는 거잖아요.
음.
어떻게 낮추냐.
중국이라고 싸잡으면서 중국의 빅테크도 떨어지고 바이오도 떨어지고 전기차도 다 떨어진다 이거죠.
음.
그럴 때 빅테크에서 스몰 테크로, 빅테크에서 전기차로 바이오로 중국 안에서 이제 비중 조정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실제 이제 의견을 드렸었고, 그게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보다 훨씬 나아요.
아. 음.
네.
어.
그리고 올해 제가 신규로 본 거는 암호화폐를 올 연초부터 봤어요. 근데 그러면 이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 자금을 어떻게 마련하냐? 중국, 미국, 한국이 있으면 어, 중국이 안 좋은 악재가 계속 유난히 더 많잖아요.
음.
미국은 많이 올랐고. 그럼 미국이 많이 오를 때 몇 배씩 오른 거에서 원금을 회수하면서 암호화폐 투자할 시드를 마련하고, 중국이 내가 안 좋아 보이는 거 중국의 빅테크다.
예.
그러면 요거로 rebalancing도 하지만 신규로 암호화폐 투자할 시드도 여기서 마련을 하는 거죠. 네.
아.
너무 오른 거에서 좀 빼고 앞으로 장기적으로 안 좋을 거에서 일부를 또 빼고 십시일반 해가지고 암호화폐 자산을 어, 구성을 하는 거죠.
빼고. 빼고.
그리고 자동적으로 난 요거를 새로 하고 싶은데 어, 이렇게 rebalancing을 해가지고 어, 너무 번 거에서 좀 빼고 어, 앞으로 안 좋을 거에서 일부 빼고 해서 만들 수 있는 거죠.
아.
네.
음.
그러면 얘가 또 어, 상당히 make up을 해주고. 그래서 암호화폐가 계속 좋았어요. 예, 뭐 올 상반기 이후로 폭락장 이후에 투자한 것들이 상당히 좋았고, 어, 그리고 최근에 한 두세 달 동안은 저는 어, 암호화폐도 너무 올랐다.
아.
예, 지금 신규로 담기가 뜨겁다. 손이 뒤잖아요. 예, 그 뜨거운 주전자 그 이론 똑같아요.
어.
예, 차가운 걸 좋아해야 되는데, 그럼 지금 차가운 게 무엇이냐 했을 때, 아, 십일월 달에 제가 말씀드렸던 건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이 한국의 바이오 산업이 지금 통으로 안 좋게 보여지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음. 음.
여기서 각 분야에서 일 등, 이 등 하는 회사들은 장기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고, 한국의 어, 진짜 우수한 인재들 다 바이오 산업에 가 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만들어낸 미래는 되게 밝다고 저는 긍정하는 거고, 전 기본적으로 우리 애국주의도 좀 있지만 한국 사람들 정말 똑똑해요.
네.
그래서 예, 한국에 똑똑한 사람들이 몰려있는 산업, 지금 게임 산업도 그래 잘 되고 연예기획도 잘 되고 잘 되잖아요.
예.
예. 근데 특히 좀 말랑말랑하게 미래지향적인 이런 데이터 기반의, 바이오도 데이터 기반이거든요. 임상 데이터, 다 데이터의 신뢰성에 기반한 그 산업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봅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말씀을 딱 듣다 보니까 진짜 이게 한국, 중국, 미국, 그리고 부동산, 주식, 암호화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산 배분이 이미 돼 있어야 말씀하신 대로 어떤 두들겨 맞는 그런 상황에서도 이게 이제 전략을 또 다시 고안할 수가 있는 거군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